우선 이렇게 왔고요. 요샷이에요. 지금 이제요.
X에서 퍼지는 위치에다가
음. 이게 구성품이에요. 저희는 십일 번가에서 엑소의 뉴리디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저희는 사게 되었어요. 이걸 사서 콘서트에 가려고요. 음, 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따로 왔네요. 현백현, 도디오, 오세훈 거가 이렇게 왔습니다. 우선 하나씩 꺼내보도록 할게요. 박스가 왜 있다고 이렇게 돼 있는지 저는 이해를 못하겠어요. 정말 짜증납니다. 우선 이렇게 왔고요. 지금 보면은 두 개 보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우선은 박스를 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제일 박스가 안 좋습니다. 제가 받은 박스 중에 제일 안 좋아요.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닌가요? 이거? 이게 뭐예요? 이거 박스 고정할 수도 없는 이, 이게 뭡니까? 이게 뭐예요? 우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약간 이렇게 되어 있어요. 보이시죠? 여기 엑소처럼 이렇게 돼 있고, 지금 보면 실리콘이 뭔가 약간 때가 묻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왜 이걸로 했는지 전혀 모르겠어요. 여기 보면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조절이 아니고 그냥 뺐다 끼웠다 하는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좋은지 안 좋은지. 어쨌든 그렇고 아까 그 마개 같은 게 이거더라고요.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어? 거기만 끼울 수 있어요. 이게 엔진 방송처럼 뭐 찬열, 찬열 이렇게 그렇다고 하네요. 전 몰랐어요. 어쨌든 이렇게 뺐다 끼웠다 할 수 있고.
그 전에 있었던 거랑 한번 비교해 한번 해보는 영상을 한번 가지겠습니다. 우선 저는 이제 구리디부터 뉴리디, 그 다음에 쓰리디까지 세 가지를 가지고 있어서 우선 박스 먼저 우선 해볼게요. 이렇게 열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요샷이에요. 지금 얘는 <laughs> 이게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이렇게 되네요. 근데 제 생각에는 여기가 좀 스크래치가 좀 많이 날 것 같아요. 우선 그러면 건전지를 넣고 밝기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A, 이제 A 건전지 세 개가 들어가요. 건전지 끼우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건전지 끼우시는 분들 잘 모르시는 분들 계셔서 납작한 게 여기 스프링에 닿는다고 생각하시고 끼우시면 됩니다. 하나만 이쪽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하고 여기 스프링 있는 게 맞추면 되시고요. 이렇게 끼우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편이라서 이렇게 하고 그냥 끼워요. 이렇게 안 들어가거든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모두가 이 모드랑 요거랑 뭔가 빠르게 되는 거 이렇게 세 개 정도 있었어요. 이렇게.
마지막으로 대망으로 이거 바로 뽑혔어요. 이게 마개가 좀 틀리네요. 보이시나요? 이건 그냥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한 번만 돌리면 되는 거예요. 오, 밝기 차이가 확실히 얘가 봐도 밝아요.
화면에는 그냥 육각형.
아, 그런가요?
우선 한번 세 가지를 다 한번 비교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거, 두 번째 유리디, 세 번째. 빛이 색깔이 다 틀려요. 얘는 약간 좀 누리끼리한 색깔이고 얘는 조금 더 예쁜 색깔이에요. 내가 보기엔 얘가 좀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밝아요.
아마 콘서트장에서 보면 한 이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색깔.
우선은 얘는 모드가 좀 다르기 때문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입니다. 오, 그 다음에 네 번째예요.
X에서 퍼지는 빛이에다가
음. 그 다음에 끝입니다. 그렇고 밝기 비교 현상입니다. 구리디예요. 보이시나요? <laughs> 구리디의 밝기가 구리디, 뉴리디, 쓰리디입니다.
손전등인가요?
보이시죠? 완전 밝아요. 밝기 자체가 얘가 진짜 틀린 것 같아. 밝기 일 등.
이게 이걸 포커스 여러분 밝기가?
아.
음, 크기 비교해주세요.
크기 비교는 이거는 어차피 같은 제품인데 똑같은 거 다 아시죠?
그다음에 지금 얘는 크기가 제가 한번 갖다 대볼게요.
크기는 똑같은 것 같은데요?
끝에가 조금 더 크네요.
자체도 근데 그립이 얘가 좀 더 두꺼운 느낌이에요. 그립을 잡았을 때. 다리가 이제 여기에 포카가 하나씩 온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포카 세 종류 우선 리뷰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보면 오세훈, 도리오, 그다음에 메카 이렇게 세 명이 왔고요. 어, 이건 무엇? <laughs> 케이크인가요? 요거 스티커가 있고요. 스티커 재질 같은 경우에는 약간 조금 뭔가 반짝반짝하진 않은데 뭔가 약간 좀 그런 재질이에요. 물론 저희는 그래서 스티커를 잘 쓰지 않기 때문에 우선 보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큐알코드가 있어서 당신의 아티스트를 구독하세요. 첫 번째 아티스트 엑소. 엑소의 특별한 선물과 함께 coming soon이라고 적혀있네요. 어쨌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음, 이렇게 구성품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구성.
하나로 하면 아마 이렇게 되어 있겠죠? 구성품은 이렇습니다. 마개까지 이렇게 구성품이에요. 그럼 이만.